이런 리코더 뭐 이런 것들도 좀 <laughs> 풀어주는 겁니다. 육아휴직에서 가장 힘든 점은 바로 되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오직커리어의 커리어코치 제이슨입니다. 오늘은 육아휴직에 대해서 지인들에게 받는 질문과 ChatGPT를 통해서 육아휴직에 대해서 궁금한 거 있으면 나한테 질문을 좀 해줘 라고 해서 질문을 받아봤거든요. 남자분들이 육아휴직을 쓰는 거에 대한 고민이 있거나 혹은 지금 육아휴직을 쓰고 있는 여성분들을 위해서 제가 어떻게 살아가고 있는지, 어떤 생각을 하고 있는지가 도움이 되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질문을 하나씩 읽어가면서 답변을 드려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루 일과가 어떻게 흘러가느냐라는 질문인데, 제가 아이가 둘이 있는데 둘째 아이가 6살이거든요. 그래서 둘째 아이가 보통 9시나 10시쯤에 잠들어가지고 아침에 빨리 일어날 때는 6시에 일어나기도 하고 7시쯤에 일어나거든요. 그러면 저는 막 보통 11시, 12시 넘어서 자는 경우도 있는데 아침 6시나 7시가 딱 되면 둘째 아이가 이제 저한테 옵니다. 그리고 저한테 아빠 일어나, 눈 좀 떠. 눈만 뜨지 말고 뭐 자리에서 <laughs> 앉아. 자기처럼 앉아. 이렇게 얘기를 하거든요. 그러면 처음에는 이렇게 죽은 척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아이와 함께 놀아줘야 되는 상황이 생기거든요. 아빠 나랑 놀자 계속 이러다 보면 6시, 7시쯤 되면은 아이랑 놀아줘야 돼요. 근데 이때 이제 힘든 점이 뭐냐면, 어른과 대화하면은 내 고민도 얘기하고 내 생각도 얘기하면 되는데 아이랑 놀아주면 계속 뭘 해야 되냐, 이 레고 같은 거 있잖아요. 그런 거 가지고 놀아야 돼요. 이런 거 있죠. 이런 거. 이거 보이시나요? 이게 호주에서 사온 그 권투하는 <laughs> 장난감인데 이런 거 가지고 이제 계속 하루 종일 이러고 놀아야 돼요. 이러고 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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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 이런 것들을 계속 하루 종일 한다고 생각하시면 여러분들 이게 얼마나 어떤 삶이겠느냐라고 좀 생각을 좀 해봐야 되겠죠. 그래서 이런 부분들이 아침부터 쉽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지금 머리도 지금 계속 요게 뜨고 있는데 이렇게 아침부터 하루를 시작하는 거예요. 그러고 한 7시에서 7시 반 정도가 되면은 어제 저녁에 남은 밥을 가지고 아이에게 이제 먹여야 되죠. 밥을 준비했는데 갑자기 제가 준비한 밥을 안 먹는다 그러는 거예요. 그 반찬은 맛이 없대요. 자기는 고깃국이 싫대요. 저는 어제 밤에 아침에 먹이려고 고깃국을 딱 녹여놨는데 아침에 고깃국을 딱 데피려고 하니까 자기는 고깃국이 싫대요. 밥을 안 먹는데. 소세지를 구워달래. 이런 상황입니다. 그래서 아침에 그렇게 일과를 보내죠. 일과를 설명해야 되는데 일과 시작부터 지금 힘든 점이 시작된 것 같아요. 그렇게 해서 소세지를 구워주고 먹여줬어요. 그리고 갑자기 중간에 밥을 더 먹는다 그러는 거예요.
그럼 밥을 제가 퍼가지고 밥을 더 주죠. 근데 갑자기 배가 불러서 안 먹겠대요. 그럼 그 남은 밥을 누가 먹냐? 제가 먹습니다. 그렇게 해서 아침을 시작하는 거죠. 그러고 이제 옷을 입혀야 돼요. 막 놀다가 이제 8시에서 8시 한 반 정도가 되면 아이한테 옷을 입혀야 되는데, 어젯밤에 준비해놓은 옷을 딱 입히려고 하면은 자기는 그 옷을 안 입겠대요. 자기는 그게 싫대요. 오늘도 갑자기 토끼 티셔츠에 토끼가 그려져 있는데 토끼 그림을 보더니 자기는 토끼가 싫다고 옷을 안 입겠다 그러는 거예요. 그거를 이제 입히는데 또 막 한참 시간이 걸리고, 입히려고 하니까 거실에서 입히려고 했는데 갑자기 방으로 가는 거예요. 근데 방에 문을 닫고 안 나오는 거예요. 그래서 결국에는 뭐 어떻게든 입혔죠. 그리고 입히고 이제 유치원을 갑니다. 유치원에 가려면 언덕길로 올라가야 되는데 이제 밀어달라 뭐 이런 요구들이 굉장히 많이 해요. 뭐 누구 친구 집에 들렸다가 가자, 누굴 기다렸다가 가자, 이런 얘기를 막 하면서 유치원에 가죠. 유치원에 이제 보냅니다. 그리고는 이제 집에 와서 뭐 빨래도 하고 청소도 하고 또 뭐 밥도 하고 이런 시간들을 보내죠. 근데 집에 오면은 아침에 일어나면 이제 이불 같은 거를 이제 개지 않고 대부분 이제 바쁘다 보니까 바로 출근하거나 바로 학교를 가잖아요. 그럼 이불 개고, 그리고 뭐 설거지 같은 것도 하고 밥도 하고 청소도 하고, 어제 이 가족들이 더 어지러 놨던 것들을 정리하는 데만 한 30분에서 길게는 한 1시간 정도가 걸리거든요. 그렇게 해서 집 정리를 하면 보통 한 9시가 넘어가죠. 이제 9시 반에서 한 10시 정도쯤이 되고, 그러면 이제 저도 중간에 배가 고프니까 밥을 먹기도 하지만 대부분 아침은 잘 안 먹어요. 아이가 남은 거를 먹거나. 그래서 한 10시 정도쯤이 되면 뭐 지인들이 만나자고 하거나 지인과 약속이 있으면 나가서 만나고 오면은 보통 식사하고 오는 경우가 되니까, 식사하고 한 한두 시, 2시 정도쯤 되면 첫째가 한 2시 반에서 3시 정도쯤에 집에 오거든요. 그럼 와가지고 먹고 싶은 걸 얘기해요. 뭐 소세지 해달라, 뭐 밥을 해달라, 과일을 깎아달라. 그러면은 그거 깎고 준비하는데 30분에서 뭐 길게는 1시간까지도 걸리죠. 빨리 하면 30분 정도 걸려서 그걸 해주고, 그리고 그 중간에는 빨래를 돌렸으면 이제 건조기도 돌려야 되고, 건조 돌린 거를 또 개야 되고 하면은 이불 같은 경우는 말리고 널고 뭐 하면은 또 시간이 많이 걸리기도 하고 기다려야 되니까요. 그래서 빨래 같은 것도 건조시킨 거를 개고 하면은 한 30분 정도 걸리잖아요. 그렇게 이제 시간을 보내다 보면 거의 한 3시, 4시가 금방 됩니다. 그래서 누구 사람을 만나지 않는 경우에는 이제 영상을 찍기도 하고 다른 사람의 영상을 보면서 내가 어떻게 해야 될지도 학습하고 뭐 공부하는 그런 시간을 갖기도 하고, 뭐 서점에 가서 책을 빌리거나, 그렇게 보통 한 10시에서 한두 시 사이는 자기 개발을 하거나 사람을 만나거나 아니면 영상을 만드는 데 시간을 보내죠. 그래서 실제적으로 제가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 10시에서 11시, 12시, 1시, 한 3시간 정도? 길어야 3시간 정도가 제가 온전히 저의 시간으로 사용할 수 있는 시간이거든요. 그렇게 시간을 보내고 오후에 첫째 아이가 오면은 뭐 이것저것 해주고 옆에 같이 있다 보면은 특별히 뭘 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 잘 안 돼요. 그렇게 시간이 지나면 4시가 넘어갑니다. 4시가 되면은 이제 슬슬 둘째를 데려갈 준비를 해야 되는데, 둘째가 오면은 바로 배고프다고 밥을 달라고 하니까 가기 전에 밥솥에다가 이제 밥을 얹혀가지고 밥을 스타트를 이제 걸어놓고 가는 거죠. 그리고 뭐 그때 빨래를 못한 경우가 있거나 아니면 청소를 못한 경우는 그때 좀 더 남은 시간에 하기도 하고요. 그래서 4시 20분이 되면은 아이를 데리러 가죠. 아이를 데리러 유치원에 가면 4시 반에 아이를 찾거든요. 그리고 끝나면 뭐 월, 수, 금은 아이를 집에 데려오는데 보통 아이가 집에 오지 않고 친구들하고 만나가지고 한 30분에서 길게는 1시간 정도 놀거든요. 그러면 놀이터에서 아이가 노는 거를 그냥 지켜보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가만히. 제가 같이 노는 것도 이제 힘들어요. 이제 막, 물론 같이 놀기도 하죠. 같이 놀기도 하는데 친구들이 있으니까 저는 이제 가만히 아이가 노는 것을 기다리는데, 보통 가면은 또 친구들만 가는 게 아니고 친구들 엄마까지도 가다 보니까 제가 엄마들하고 대화를 하는 경우도 있지만 대부분 대화를 잘 안 하거든요. 엄마들끼리 하는 대화들이 있고 또 저도 남자다 보니까 어머니들이 좀 불편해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그냥 혼자 구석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아무것도 하는 거 없이 그냥 멍하니 아이가 노는 걸 지켜보고 안 위험한가를 보면서 시간을 보내면 한 시간이 그냥 훅 지나가 버려요. 그러면 5시 반 정도 되겠죠? 그래서 아이랑 헤어지고 잘가 하고 내일 만나자 한 다음에 집에 오는 길에 이제 뭐 편의점이나 마트에 들려요. 그러면 아이가 먹고 싶은 걸 막 사죠. 그러면은 한 뭐 3,000원, 뭐 4,000원 이렇게 시간, 비용을 써야 되는 거죠. 그러고 집에 옵니다. 근데 화목에는 미술학원을 가다 보니까 미술학원에 5시에 가거든요. 그럼 4시 반에 끝나서 5시까지 놀이터에서 놀아주고 5시가 되면 미술학원에 보내는 거죠. 근데 월수금에는 미술학원에 안 가는데 또 아이가 태권도장에 가요. 태권도를 다니는 게 아닌데 태권도장에 갑니다. 한두 번은 저도 같이 가서 관장님하고 사범님들한테 인사하고 안녕하세요, 이제 태권도 다니려고 아이가 고민하고 있어서 몇 번 좀 와보려고 해요 했는데 이게 한 5번 거의 10번이 이제 지나가니까 아이가 태권도를 안 다니는데 태권도장에 계속 들어가는 거예요. 그래서 처음에는 제가 같이 들어가다가 이제는 같이 안 들어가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지켜보다가 아이가 나오면 그때 이제 나옵니다. 그러면 태권도장 밖에서 저는 한 20, 30분 정도 밖에서 또 하는 일 없이 계속 시간을 보내는 거죠. 그러고 이제 시간 한 5시 반에서 6시 정도에 집에 들어오게 되면은 학원에 갔다가 와 있거든요. 그럼 둘째랑 첫째 밥을 해줘야 되는데 첫째가 먹는 음식과 둘째가 먹는 음식이 달라요. 둘째가 계란 알레르기가 있어가지고 계란이 들어간 걸 할 수가 없어요. 그러면 첫째가 먹는 음식은 또 따로 하고 둘째가 먹는 음식도 따로 합니다.
근데 제가 이제 첫째도 음식을 해줘야 되다 보니까 뭐 예를 들어 냉동실에 있는 고기를, 소불고기 같은 그런 불고기 고기를 주려고 냉장실에 넣어놓거나 밖에 내놔서 이제 고기를 해주려고 했어요. 그리고 첫째가 딱 오죠. 아빠 오늘 저녁밥 뭐야? 물어보면은 소불고기 했어 이러면 나 안 먹을래 이렇게 갑자기 얘기하는 거예요. 자기 이제 고기가 싫대요. 그러면 이제 저는 거의 한 몇 시간 동안 이걸 겨우 이제 세팅을 해놨는데 이거 다시 얼릴 수도 없고, 둘째는 또 이걸 안 먹고, 그렇다고 해서 제가 먹기에는 저는 별로 밥을 많이 먹지 않다 보니까 이게 너무 아까운 거죠. 그러면 다시 얼리기도 하고 아니면 뭐 그냥 구워가지고 뭐 냉장실에 넣어놓거나 이렇게 하는데, 이런 상황들, 이 계획대로 되지 않는 거예요. 먹이려고 했던 걸 먹지 않고, 태권도장에 보내려고 했는데 가지 않고, 마트에 안 가려고 했는데 마트에 가야 되는 상황이 생기고, 이런 계획대로 <laughs> 되지 않는 일상이 너무 많은 그런 상황들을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 거죠. 그러고 나서 이제 저녁 식사를 먹이고 나면 한 6시, 이제 7시 정도가 다 되죠. 그리고 밥도 제가 한 2인분, 3인분 첫째랑 둘째를 먹이려고 밥을 딱 맞춰서 해놨는데 갑자기 첫째가 오늘은 밥이 먹기 싫고 라면이 먹고 싶다는 거예요. 자긴 밥이 너무 싫대. 오늘 별로 먹고 싶지 않대. 그럼 밥이 남잖아요. 그럼 이걸 누가 먹냐? 제가 먹거나 아니면 냉동실에 잘 보관해가지고 다음에 또 먹이기도 하는데, 밥을 또 맛있게 해주고 싶으니까 냉동실에 있는 밥은 거의 제가 먹고 갓한 밥을 아이들한테 주는 경우가 대부분입니다. 이것도 이제 계획대로 안 되는 거죠. 또 뭐가 있을까요? 그렇게 해서 7시가 지나면 또 둘째 아이랑 중간중간 계속 놀아주죠. 뭐 리코더 같은 거 이제 뭐 불어주고, 리코더 어딨죠? 집에 놀 게 많아요. 뭐 이런 리코더. 뭐 이런 것들도 좀 <laughs> 불어주는 겁니다. 리코더 같은 것도 불어주고, 뭐 보이는 장난감들이 굉장히 많아요. 뭐 이런 컵 쌓기도 있습니다. 컵 쌓기 같은 것도 아이랑 하면서 이렇게 놀아주는 거죠. 이것도 하루 이틀 해야 이제 재밌는데 너무 <laughs> 많이 하다 보면은 컵 쌓기도 이제 힘들어지는 그런 상황들이 생깁니다. 그래서 7시부터 한 9시까지 아이랑 놀아주면 9시 정도쯤부터 이제 슬슬 시동을 거는 겁니다. 이제 목욕을 시켜야 되거든요. 그러면 이제 목욕하자, 뭐 하자 이렇게 계속 목욕에 대한 주제를 계속 가지고 일부러 목욕 관련된 책도 막 읽어주고 이렇게 해주는 거죠. 그러면서 목욕을 시키면 9시부터 한 9시 반 정도가 되겠죠. 그때 머리 말리고 이렇게 하면서 아이를 9시 반에 이렇게 재우는 거죠. 그러면 9시 반에서 10시 정도쯤에 잠이 들거든요. 근데 그러다 보면 아이를 재우려고 하다가 제가 잠들어서 눈 떠보면 아침이거나 새벽인 경우들이 생기는 거죠. 이렇게 하루의 일상을 보내는 게 남자 육아휴직자의 하루의 일상입니다. 그래서 육아휴직하면 뭔가 되게 즐겁고 시간을 많이 보낼 것처럼 보이지만 아침 새벽부터 저녁이 끝날 때까지 중간에 3시간을 제외한 나머지 시간은 거의 아이들을 밥해주거나 씻기거나 그리고 집안 청소하고 빨래하고 하는 거에 시간을 대부분 다 쓰는 거예요. 이 반복된 일상을 계속 해야 되는 것들이 굉장히 힘든 점 중에 하나입니다. 다음 질문은 주변의 시선이 좀 부담되지 않았느냐라는 질문인데요. 부담이 됐죠. 그 첫째 아이를 픽업하러 초등학교에 갔을 때 좀 힘들었던 점이 뭐였냐면 사람들이 나를 백수로 보지 않을까? 왜냐면 저도 아이를 데려오는 아빠를 보면은 저 아빠는 대체 무슨 일을 하고 있는 거지? 라는 생각들이 되게 많이 들었거든요. 그런 생각을 해보게 되는 거죠. 나도 사람들이 보기에 나를 백수로 보는 거 아니야? 내가 막 놀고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 아니야? 이런 생각들을 막 혼자 하다 보니까 시선들이 굉장히 신경 쓰이는 거죠. 그리고 뭐 회사 사람들도 왜 육아휴직을 썼느냐라는 질문들로 계속 중간중간 하니까 이걸 다 설명하고 매번 똑같이 막 말하려고 하는 것도 너무 쉽지 않은 거예요. 그런 육아휴직에 대한 시선들, 아이를 아침에 등원할 때나 그리고 하원할 때 제가 아이를 데려가고 픽업하는 이 모습들을 보면은 주위에서 나를 어떻게 바라볼 것인가 라는 생각들을 많이 했던 것 같아요. 지금은 좀 그런 게 많이 사라졌는데 초기에는 그런 시선들이 신경이 쓰였습니다. 남자가 육아휴직을 쓰려면 좀 많이 내려놔야 돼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바라볼 건지에 대한 것들을 최대한 내려놓고 육아휴직을 쓸 각오를 해야 된다. 다음 질문은 아기랑 단둘이 있을 때 제일 힘들었던 순간은 언제냐? 제일 힘들었던 순간은 아이가 울 때죠. 제가 막 인스타나 SNS 이런 데에서는 아이랑 막 행복하게 노는 사진들을 많이 보내고 사람들이 아이가 너무 예뻐요, 너무, 너무 미소가 밝아요 이렇게 얘기하는데 그거 이면에 있는 아이의 막 떼쓰고 울고 하는 그 시간은 제가 눈을 질끈 감고 이 시간이 빨리 지나가길 바랍니다 라고 생각하면서 이 아이가 우는 그 순간이 저에게는 가장 힘들고 어려운 점인 것 같아요. 이 울음소리를 듣는다는 것이 사람이 되게 견디기 어려운 소리인 것 같아요. 갓난아기 때도 그렇지만 커서도 누군가가 아이가 울고 있는 이 울음소리, 내가 뭔가 설명해줘서 설득할 수 있는 상황이 아니었을 때 이 울음소리를 계속 듣고 있는 게 가장 힘들었던 것 같아요. 그 성인은 말로 하면은 이해하고 들을 수 있는데 어린 아이들은 아무리 설명을 해도 이거를 이해하지 못하니까 그 상황이 가장 힘든 거죠. 눈높이가 맞지 않는 대상과 대화를 해야 되는 이 상황 자체가 힘든 거예요. 어찌 보면 그게 일상인 겁니다. 예.
왜 초콜릿을 많이 먹지 말아야 하는지, 왜 목욕을 해야 되는지를 아이한테 다 설명하기에는 어려우니까 어떨 때는 좀 강제적으로라도 시켜야 되는 경우도 생기잖아요. 그런 경우들이 다 힘든 점이죠. 다음 질문입니다. 육아는 여자라고 생각하는 그런 인식이 한국 사회에 있는데 여기에 대해서 실제로 느꼈던 점은 무엇이냐. 이거는 부모님과 연결이 되는 것 같은데, 내가 어렸을 때 부모님의 어떤 모습을 봤는지가 현재 내가 살아가고자 하는 방향성에 영향을 미친다라고 하잖아요. 저도 부모님이, 어머니가 물론 이제 중간중간에 일을 잠깐 잠깐 하셨지만 아버지가 혼자 일을 하시고 어머니가 저랑 아이들을 봤다 보니까 저도 당연히 아이들을 보고 집안일을 하는 것을 여자가 해야 된다라고 생각하고 있었던 거예요. 제가 그렇게 인식하고 있다는 걸 깨닫지 못했다가 상담 공부를 배우면서 여성주의라는 수업을 듣게 되었거든요. 근데 그 수업에서 제가 그걸 인식하게 된 거예요. 아, 나도 가부장적인 사고, 엄마가 여성이 가사일과 아이를 키워야 된다라는 생각을 가지고 있구나라는 것을 그때 깨닫게 되었고, 그게 아직도 저에게 영향을 미치긴 하죠. 그러나 이 생각을 좀 바꾸고 남자도 가사에 참여를 하고 좀 더 깊게 들어갈 필요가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이 가부장적인 문화와 이 제도 부분을 많이 바뀌어 가야 된다라고, 시대의 흐름에 맞춰서 바뀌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럼에도 저의 무의식 속에는 아무래도 여성이 가사와 육아를 해야 된다는 생각이 계속 있는 거죠. 이거를 바꾸긴 어려운 것 같아요. 그러나 그거를 의식적으로 꼭 여성이 하지 않아도 된다라는 생각들로 바꿔가려고, 인식을 바꾸려고 노력을 많이 하는 편입니다. 육아하면서 나를 위한 시간이 있었어? 라는 질문이 있네요. 육아하면서 나를 위한 시간을 많이 못 가졌던 것 같아요. 예, 그게 참 어렵더라고요. 왜냐하면 회사만 다니면 아이가 뭘 입든지 뭘 먹든지 별로 신경을 안 쓰는데, 내가 집에만 있고 계속 보는 공간이 집이라는 공간과 아이들에 대한 생각들을 많이 하다 보니까 그거를 준비하고 세팅하고 생각하는 데에 시간이 많이 들어가고, 나를 위한 생각을 하고 시간을 쓰는 거가 되게 인색해지더라고요. 그리고 길거리에 가다가 뭐 커피를 먹으려고 해도 아이한테 또 과자를 사줘야 되고, 또 아이가 있다가 먹을 걸 생각하니까 이것도 막 아끼게 되고, 내가 먹고 싶은 거를 좀 참게 되고, 뭐 식사 같은 것도 잘 안 해 먹게 되고 하는 것들이 나를 위한 시간, 나를 생각하는 시간은 좀 상대적으로 많이 부족하고, 그게 좀 구조적으로 생각하기 좀 어려운 부분 중에 하나인 것 같습니다.
다음 질문은 자존감이 떨어진 적이 있었냐라는 질문인데, 자존감이 많이 떨어지죠. 왜냐면 이 육아라는 것이 성취감을 느끼기가 어려워요. 그 이유가 뭐냐면 내가 계획한 대로 실행이 안 되기 때문에 성취감이 떨어지는 겁니다. 소불고기를 준비했는데 라면을 끓여야 돼요. 라면을 주려고 했는데 갑자기 소불고기를 해달라는 거예요. 이게 여기서 성취감을 느낄 수 있을까요? 여기서 오는 그 멘탈 관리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여기서 아이들에게 짜증을 내지 않고 이것을 받아들이는, 물론 내가 강제적으로 강압해서 라면을 주지 않고 소불고기를 먹일 수도 있지만 중간중간 또 아이가 원하는 것들도 적절하게 채워줘야 되다 보니 여기에 대한 유연성을 가져야 하고, 유연성을 가지면 내가 계획한 대로 실행하지 못하는 상황이 생기다 보니 자존감이 떨어지거나 성취감을 느끼지 못하는 게 맞겠네요. 예. 성취감을 느끼지 못하면 자존감이 떨어지게 되는 거예요. 계획한 일들이 되지 않아. 그러면 내가 좀 부족한가? 내가 좀 소통을 잘못했나라는 생각들로 가다 보니까 아무래도 자존감이 떨어지고 우울한 감정들이 중간중간에 올라오는 그런 상황들이 생기게 되는 거죠. 이거를 이제 극복하고 이겨내려면 운동을 하거나 아니면 사람들을 만나서 좀 더 긍정적이고 좀 발전적인 이야기를 하는 형태로 제가 이거를 관리해 나가는 거죠. 또 어떨 때는 책을 보면서 책에서 긍정적인 문구나 내용들을 생각하면서 좀 제 마인드를 관리하려고 노력하는 편입니다. 다음 질문은 아이와의 관계가 얼마나 달라졌다라고 느끼냐라는 질문입니다. 이거는 굉장히 크게 달라졌어요. 아이가 눈을 뜨면 가장 먼저 찾는 게 아빠이고, 또 누가 제일 좋냐고 물어보면 아빠가 제일 좋다고 하고, 또 누구랑 놀려고 하냐? 아빠랑만 놀려고 해요. 그리고 필요한 게 있거나 먹고 싶은 게 있으면 누구한테 얘기하냐? 저한테 얘기를 하는 겁니다. 크게 많이 달라진 거죠. 결국에는 아이와 저와의 애착 관계가 굉장히 끈끈하게 형성이 됐고, 아이의 이거를 대상 향상성이라고 표현을 하는데, 아이가 어려운 상황이나 힘든 상황이 생겼을 때 누굴 먼저 떠올리냐, 그 대상을 항상 떠올리는 대상이 누구냐라는 건데, 그게 바로 이제 제가 됐다라는 거죠. 그게 바로 아이의 정서적인 영향에 제가 영향을 미치고, 저와 아이와의 관계가 아이의 정서 발달에 큰 영향을 미치는 그런 구조가 됐다는 것이 달라진 점이고, 그로 인해서 이전에는 여러 명이 자기를 봐줬다고 하면은 아빠라는 그 변하지 않는 대상이 자기 옆에 있다라는 그런 안정감이 아이에게 전달이 되니 좀 더 밝고 좀 긍정적으로 자라나고 있다라고 생각이 듭니다. 다음 질문은 체력적으로 제일 힘들었던 순간이 언제냐는 질문이더라고요. 제가 둘째 아이를 업고 아기띠를 매면서 키웠을 때는 그게 체력적으로 좀 힘들었어요. 그게 이제 허리가 아파서 여기 동네에 있는 물리치료를 막 정기적으로 받았었거든요. 아이가 워낙 이제 체중이 많이 나갔었고 좀 상위 0.1% 정도에 속하는 그런 체형을 갖춘 아이였었거든요. 그러다 보니 아이를 업고 있는 그 자체가 저에게는 허리에 무리가 됐고, 그런 게 좀 저는 체력적으로 힘들었던 게 하나고, 둘째가 그 갓난아기 때 제가 우유 먹일 때 걷지 못할 때부터 업어서 키웠기 때문에 갓난아기 때에 그게 힘들었죠. 중간에 이제 아이가 자다가 깨다가 자다가 깨다가 이렇게 긴 시간 동안 자는 게 아니고 낮에도 잤다가 밤에도 중간에 깨고 하는 게 잠을 제대로 못 자고 계속 자고 깨고 자고 깨고 자고 깨고 먹이고 자고 깨고 먹이고 하는 것이 정신적으로 힘들면서 정신적으로 힘든 게 체력적으로 힘든 것과 연결되는 거죠. 몸과 마음이 연결되어 있다고 하잖아요. 그러니까 마음이 힘들어지면 몸도 힘들어지고 또 몸도 힘들어지면 마음도 힘들어지고 이게 이제 악순환이 되는 그런 구조인 거죠. 그래서 육아를 하는 사람들이 힘든 게 정신도 힘들고 체력도 힘들고 이 둘 다 힘들기 때문에 이 부분을 관리해 나가는 것이 되게 어려운 점이죠. 이게 너무 힘든 일이에요. 다음 질문은 육아 관련된 꿀팁이 있느냐라는 질문인데, 꿀팁은 아니고 육아를 너무 잘하려고 애쓰지 않는 게 중요한 것 같아요. 예. 완벽한 부모는 없거든요. 근데 부모가 자꾸 완벽해지려고 하면은 나의 기대만큼으로 인한 아이에게 기대하는 게 커지기 때문에 아이에게도 스트레스로 다가올 수 있거든요. 완벽한 부모가 있는 게 아니고 아이와 함께 내가 부모로서 자라간다라고 생각하고 조금은 내려놓는 거, 그게 나를 위한 것이고 내가 더 편안해지면 아이에게도 편안한 감정을 전달할 수 있기 때문에 너무 잘하려고, 너무 잘 먹이려고, 너무 잘 입히려고, 너무 잘 키우려고 하다 보면 나도 힘들고 아이도 힘들어지기 때문에 조금은 내려놓고 완벽해지지 않으려고 애쓰는 것이 육아에서는 좀 중요한 팁인 것 같아요. 예. 그게 건강하게 자라는 방법인 것 같습니다. 완벽한 아이, 완벽한 부모가 될 수 없거든요. 다음 질문은 육아를 하고 있는 엄마들이나 아빠들에게 해주고 싶은 말이 있다면 어떤 게 있나요? 라는 질문입니다. 저는 이 얘기를 해주고 싶어요. 진짜 회사 일보다 육아가 더 어렵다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저도 오랫동안 회사를 다녔는데 진짜 이 회사 일보다 육아가 더 어렵더라고요. 그래서 사실 육아와 회사 일 중에 선택을 하러 가면 저는 회사를 선택할 겁니다. 물론 육아도 가치 있는 일이지만, 그래서 육아를 하고 있는 분들을 정말 존경한다라고 저는 표현을 하는데, 이 집에서 육아를 하고 있는 엄마 혹은 아빠들이 있다고 하면은 이 가족 배우자들은 진짜 이분들을 격려해주고 응원해주고 정말 고맙다라고 표현하는 게 필요한 것 같아요. 이거는 진짜 경험해보지 않으면 알 수 없거든요. 특히나 아이 둘을 키우고 있는 분들, 그리고 아이 둘인데 아이 둘이 남자인 경우는 더 리스펙입니다. 이거 진짜 힘든 일이거든요.
그래서 연년생인데 어린 아이 때부터 쭉 키워나가고 있다고 하면은 진짜 이 멘탈이 정말 세지 않으면은 웬만해서는 감당할 수 없는 그런 상황이거든요. 그래서 육아를 하고 있는 아내와 남편을 위해서 격려해주고 응원을 꼭 해주시기 바라고, 그리고 회사를 다니고 있는 배우자 같은 경우는 퇴근 시간이 딱 되면은 몇 시에 퇴근했고 집에 몇 시에 도착했는지를 꼭 미리 알려주셔야 됩니다. 육아를 하고 있는 분에게 알려줘서, 사실 육아하는 사람들은 그 배우자가 몇 시에 오는지만 기다리고 있다가 집에 오면은 아이를 맡아줬으면 하는 마음이 크거든요. 오면은 막 설거지하고 청소하고 이러는데 그렇게 할 필요 없고 아이를 딱 맡아주고, 그 육아를 하던 사람이 육아로부터 분리가 되고 개인 시간을 가질 수 있는 시간을 적절하게 확보해줘야만이 이 사람이 버틸 수가 있는데, 내가 회사에서 피곤하다고 해가지고 집에 와서 바로 자버리거나 또 막 집에 왔는데도 일을 하고 있거나 이런 상황들을 반복하거나 집에 와서 막 집만 어지럽히고 이런 뭐 밥 해달라고 이러고 있으면은 진짜 이제 화나는 거죠, 이제. 그래서 그럴 거면 차라리 집에 안 들어오는 게 낫거든요. 아예 차라리 집에 오지 말거나 일찍 와서 육아를 같이 분담하거나 하면서 버틸 수 있도록 도와주는 그런 역할을 해주는 게 중요하다. 그래서 육아를 도와주는 거, 집안일이 아니고 육아를 도와주는 것에 포인트를 맞추고 퇴근할 때 꼭 집에 연락하고 언제쯤 들어갈 거라고 예상 시간을 알려주는 게 필요합니다. 마지막 질문인데요. 육아를 휴직을 한 번 더 쓸 수 있는 기회가 있으면 쓰겠느냐. 제가 거의 2년을 다 채워가는데 육아만 하는 육아휴직을 쓰라고 하면은 저는 하고 싶진 않습니다. 근데 해야만 하는 상황이라면 저는 하겠지만, 이 육아라는 게 그만큼 어렵고 그만큼 동기부여가 안 되는 영역이라고 생각이 드는 거예요. 물론 아이를 키우는 것에 대한 보람이 있겠지만 이거를 내가 키우지 않고 지켜만 보고 아이가 커가는 것에 보람을 느끼고 싶은 거예요. 근데 제가 그거를 직접 한다? 너무 어려운 일이기 때문에 사실은 육아휴직을 안 할 수 있으면 안 했으면 좋겠다 하는 게 저의 솔직한 마음입니다. 이상으로 육아와 관련된 질문을 제가 쭉 드렸는데, 지금 현재 육아를 하고 있거나 그리고 육아휴직을 계획하고 있는 분들에게 도움이 되는 그런 내용들이었으면 좋겠습니다. 육아휴직에 대한 제도가 궁금하시다고 하면은 여기 보이는 영상을 클릭해 주셔서 2025년 달라진 육아휴직 제도에 대한 영상을 시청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영상이 마음에 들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